나주브리치님들 안녕하세요. 네, 한 주간 고생 많으셨습니다. 오늘 지나면 이제 휴일입니다. 편하게 쉬시고요. 자, 반등, 프리장에서 반등하고 있죠. 이게 티큐는요, 예, 일단 생각보다 별로 반등이 없어요. 그죠? 예, 이거는 티큐 쪽이나 이제 거의 얘들은 베이스가, 예, 핵, 코어가 빅테크죠. 그러니까 빅테크 지금 안 움직이고 있다는 얘기예요. 거의 안 움직이고 있고, 그러면 어떻게 되냐? 눌렸다가 꺾냐? 이건 알 수 없어요. 그런데 눌렸다 다시 올릴 확률이 더 있어요. 예, 막판 한 번은 더 갈 것 같다. 얘도 어차피 삼각수렴 패턴이니까, 예, 그죠? 그러면 이렇게 보시는 거예요. 예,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그럼 생각보다 이렇게 갔다 이렇게 갈 확률이 꽤 있어요. 여기서 바로 꺾는 것보단 올리는 확률이 얘는 좀 더 높습니다. 근데 오히려 에스오엑스엘이 올렸다가 내릴 확률이 있다고 말씀은 드렸는데, 어, 일단 근데 에스오엑스엘은 돌파를 시켰거든요. 예, 어제 제가 라이브에서 이런 말씀 드렸죠. 지지하면 어떻게 된다고요? 예, 올라갈 수 있다. 그래서 저는 저희 투표했었죠. 올라갈 것 같으세요? 떨어질 것 같으세요? 그래서 저는 올라간다에 걸었습니다. 예, 근데 여기죠. 요 위치고 요 위치예요. 요 위치에서 여기 그려놓은 게 어제 이제 라이브 방송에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갈 수 있습니다. 이렇게 말씀드린 건데, 오늘이 그래서 중요하죠. 왜냐면 자, 아래 꼬리 달았죠. 그래서 어제 이게 아래 꼬리를 일단 달았고 음봉에 지진해줬어요. 그러니까 여기서 사실은 이 갭상승 나오면 갭 이렇게 띄우면 이렇게 내릴 확률이 큰데, 지금 그냥 프리장에서 정상적으로 움직이고 있거든요. 예, 정상적이라 하면 예, 하단에서 이렇게 밀어 올리는 패턴이라는 거죠. 이건 더 올라갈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일단 오십오까지는 보시고서 예, 자동 주문으로 매수하시면서 가는 게 맞습니다. 꺾이지 않았으니까 예, 굳이 꺾였다고 볼 필요가 없는 거죠. 그래서 지금은 다시 강조드려요. 어려운 장입니다. <laughs> 예, 어려운 장이니까 예, 뭐 보고 매수하실 생각 하지 마시고요. 예, 이게 오를 건지 내릴 건지 그것도 고민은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이거 잘 못 맞춰요. 예, 저도 하지만 예, 확률이 떨어지는 자리여서 아, 분봉 보면 음, 쏙슬 같은 경우는 자, 일단 백이십 분, 저기죠. 백이십 분봉 상에서 보시면 자, 여기 부딪히고 고점 라인 부딪히고 여기 검정색. 예, 그리고 이렇게 내려왔거든요. 내려왔는데 여기 피보나치 있죠? 예, 하늘, 하늘 겹선, 다운 겹선 여기까지 왔기 때문에 일단 깨졌다고 볼 수가 없어요. 예, 요 밑으로 내려오면 깨진 건데 사십팔입니다. 예, 여기서 지지해줬죠, 일단. 그래서 지금은 뭐 본장 가봐야 되긴 하는데 본장 가서 돌파가 일어나면 그냥 올라가는 겁니다. 예, 현재 위치상에서는 돌파할 확률이 꽤 높아요. 그러니까 오늘 보고 투자하시는 건 아니죠? 예, 오늘만 하루 보고 투자하시는 건 아니니까 아, 올라갈 수도 있구나 이렇게 판단하시면 되고요. 예, 비엠엔유 제가 눌리고 있다고 계속 말씀드렸는데 쭉 눌렸다 어때요? 어제 또 밀어 올렸죠? 예, 이래서 더 빠질 것 같지만 안 빠진다는 거죠. 여러분 여기서 지지를 해주잖아요. 보시면 여기 도지죠? 여기 도지 오 점 구 거기 딱 어때요? 밑으로 내렸다 여기까지 올려줬죠? 그러면 일 차적으로 지키겠다는 얘기가 이제 세력이 지키고 있는 거죠. 이거 개인은 어제 같은 때 팔지 않았을까요? 예, 떨어질 때 조금 더 팔았을 건데 산 분들도 계시고, 근데 이거를 밀어 올렸다. 예, 개인이 사서 밀어 올린 건 아닙니다. 누군가 자금을 싸서 올렸기 때문에 여기 지켜줬죠. 예, 그래서 너무 걱정하실 필요는 저는 없다. 예, 지금은 눌릴 때마다 조금씩 모아 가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예, 분봉상에서도 일단 예, 바닥을 안 깼죠. 안 깨고 올리고 있어요. 이렇게 위쪽으로. 그래서 이때는 뭐 하셔야 되는 때다? 사셔야 되는 때다. 여기 빨간색 라인이 이십일 이평이라고 말씀드렸죠. 이거 올라탔어요. 그러니까 지금은 고민하지 말고 매수하세요. 그래서 매수하실 때 제가 이제 이전에 안내 드렸죠. 다음 주부터는 요 표로 저희 멤버십 회원분들은 안내를 드릴 건데, 자, 비엠엔유입니다. 비엠엔유고요. 구십 퍼센트로 볼게요. 좀 작을 수 있으니까. 자, 익절을 하시, 하는 플랜이 있고 홀딩 플랜이 있어요. 홀딩은 말 그대로 매도를 안 하는 거예요. 그 익절은 여기서 매도를 하는 겁니다. 근데 이전에 지금 다 맞춰서 할 수가 없으니까, 자, 매도는 그냥 패스하시고, 예, 개인적으로 하셨던 분도 있고 안 하신 분도 있잖아요. 예, 수량만 맞추세요. 수량은 원화 천만 원, 예, 천만 원 베이스에 낙폭과대 서브 계좌, 이게 메인 계좌입니다. 서브 계좌 오백 해서 천오백으로 계산해 드렸고, 내가 삼천 투자한다 그러면 당연히 두 배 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오천, 오천이다 그러면 뭐 세 배 하시면 되겠죠. 일단은 육십 회를 사고 거기서 익절을 하시는, 중간중간에 익절하실 분들은 익절하시게 제가 안내 드릴 거고, 꾸준히 난 사서 그냥 홀딩하겠다 하는 분들은 익절 없이 그냥 이렇게 홀딩하는 플랜 가시면 됩니다.
그래서 설명은 대략적으로 몇 번 드렸는데 요건 이제 제가 계속 좀 수정을 하고 있어서 예, 요 차트를 조금 더 쉽게 만들려고 노력은 하고 있어요. 근데 제가 스프레드시트를 엄청 잘하는 편은 아니어서 저희 직원한테 또 문의는 해놨는데 예, 일이 바빠서 <laughs> 예, 일단은 제가 좀 수정하면서 계속 올려드리겠습니다. 요거 참고하시고 이십사, 이십삼, 이십사, 이십오 년도 십이월 이십삼, 이십사부터 계산은 됐는데 십육, 십칠 뭐 이때 사신 분들도 중간에 한번 반등 나왔을 때 예, 익절하셨을 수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걸 과거는 다 무시하시고 현재 기준으로 하세요. 여기 보시면 지금 팔 일이죠. 팔 일, 구 일인데 오늘이 구 일이기 때문에 예, 오늘은 또 내일 나오겠죠. 그래서 육 점 팔로 찍혀 있지만 실제는 지금 오 점 구육인가? 이렇게 가고 있을 거예요. 올랐다 조금 내, 어, 육, 육 대까지 올라갔네요. 예. 일봉 볼까요? 예, 육 달러 근처니까 큰 차이 안 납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두 가지인 거예요. 예, 꾸준하게 일변동률이 양봉이다. 예를 들어 여기 아홉 번째 칸 있죠. 일변, 오늘 오르는 날이다. 그럼 굳이 많이 살 필요 없죠. 그래서 기본 개수 중에 절반만 사는 겁니다. 그리고 떨어지는 날이다. 마이너스 삼 퍼센트대다, 오 퍼센트대다 이러면 한 배를 사는 거예요. 그럼 이 숫자가 이렇게 됩니다. 기본 매수 수량이 양봉일 때는 아홉 개, 여덟 개 뭐 이렇게 사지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음봉일 때는 스물두 개, 스물한 개 뭐 이런 정도 가격에 따라서 사지는 겁니다. 예, 소수점이 있기 때문에 한두 개씩 차이 있는데 뭐 크게 그건 큰 문제가 아니죠. 예. 그리고 확 떨어졌다. 이렇게 떨어지면 어디예요? 연속적으로 삼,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육, 마이너스 오, 마이너스 삼 이렇게 떨어졌으니까 십칠, 마이너스 십칠 떨어진 건 많이 떨어진 거죠. 예, 요럴 때 그냥 급락춤에 제가 올려드릴 테니까 이때 더 사시라는 거예요. 예, 더 사셔서 그럼 삼 회분, 예, 서브 계좌에 삼 회분을 더 사면 몇 개를 사냐? 서른세 개를 사는 거죠. 그럼 이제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겠죠. 물을 그냥 한꺼번에 산다는 거예요. 그리고 얘는 계속 갈 게 아니라 어차피 이렇게 수익 나는 구간, 그 다음에 바로 반등해서 수익 났거든요. 그래서 뭐 십칠 퍼센트 정도 수익 났을 때 손익 예상 비율은 쉽게 얘기해서 이겁니다. 몇 개 정도 수익 났냐. 예, 백육십 개 샀는데 수익 금액으로 보면은 이익금이 아니죠. 예, 원금 플러스 이익이니까 한 스물세 개 정도 팔면은 내 원금 대비 수익이 난 정도 금액입니다. 이렇게 표시를 해주는 거죠. 그리고 여기는 더 올라서 사십 개, 삼십오 개, 이십육 개. 그래서 이렇게 쭉 다 파셔도 되죠. 그러면 어떻게 되는 겁니까?
기본 사는 것도 있죠. 매일 이렇게 사는 게 있고 급락추매도 있으니까 수량을 유지해 가면서 예, 수익을 냈죠. 그래서 이게 환매로 들어가서 여기 환매, 그 다음에 내 원 계좌에서 다시 늘어나는 거죠. 예, 육천이백팔이었는데 육천사백삼십사, 그죠? 계속 올라가, 올라가고 있죠. 예, 요게 다시 예, 캐시백 됐다. 예, 팔아서 여기 돈 넣어놓고 다시 나눠 살 수 있겠죠? 그럼 하락 때 더 살 수 있으니까 요런 루틴으로 돌아가는 겁니다. 그래서 계속 제가 한동안은 요거 작성해서 올려드릴 테니까 뭐 매일 하실 필요도 없긴 하죠. 예, 봐서 대략 어떤 거예요? 오늘 오르면 여덟 개 사시면 돼요. 그리고 떨어지면 열여덟 개에서 스무 개 사이를 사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 삼 일에 한 번씩 저랑 맞춰 보시고 어, 많이 올랐다 싶으면 이렇게 요건 가이드를 드리는 거죠. 예, 매도를 하시면 되는 거고요. 홀딩은 당연히 여기 홀, 매도가 없어요. 그러니까 수량이 계속 늘겠죠. 그래서 이백오십이 개 정도 갖고 계시면 됩니다. 지금 오늘 또 만약에 지금은 마이너스니까 어, 플러스로 이제 양전되네요. 플러스 되면 몇 개 사면 돼요? 여덟 개에서 아홉 개 사시면 돼요. 천오백만 원 기준으로. 근데 만약에 오늘 떨어진다 그러면 예, 스무 개 정도 사도 되니까 이렇게 하시면 되죠. 본장에서 여덟 개 사시고, 그리고 애프터장에서 어, 빠졌다 그러면 열두 개를 더 사시면 되겠죠. 그런 식으로 하시면 편할 겁니다. 그리고 저처럼 전 그냥 자동 감시지문 걸어 놓기 때문에 올라갈 때도 사지니까 아침에 딱 일어나서 새벽에, 새벽도 아니죠. 예, 요새 일곱 시에서 여덟 시 사이에 애프터장이 되니까 봐서 어, 좀 많이 사졌네? 그러면 뭐 그때 조금 파셔도 되고 그, 그때 조절하시면 돼요. 그래서 기본적인 수량은 뭐다? 예, 요렇게 여덟 개, 아홉 개 정도 떨어질 때, 오를 때는 열여덟 개에서 스무 개 사이. 가격 변동이 있으면 그때그때 제가 뭐 한 삼 일에 한 번씩 올려드릴 겁니다. 그리고 에스오엑스엘도 같은 식으로 계산했거든요. 그러면 천오백만 원 기준으로는 예, 떨어질 땐 한 개 사시면 되고요. 아, 오를 때, 오를 때 여기 플러스죠. 플러스일 때는 한 개 사시면 되고 떨어질 때는 두 개 사시면 됩니다. 쉽죠? 매우 쉽습니다. 그리고 내가 삼천만 원 갖고 한다. 그러면 네 개 사시면 됩니다. 그럼 네 개면 진짜 쉬워요. 뭐냐면 <laughs> 애프터장에서 하나 사시고, 예, 본장 가서 하나 또 사시고, 그 다음에 자동 감시 주문 하나 걸어 두시고, 그 다음에 엘오씨로 하나 걸어 두시고, 그러면 네 개 딱 사시겠죠. 예, 깔끔하죠. 그러면 매일 그렇게 사시면 지금이 높아도 결국 얘는 뭐예요? 예, 떨어질 때 사겠다는 얘기죠. 이렇게 떨어질 때 계속 사서, 예, 반등 때 수익 내고 우리 또 익절한 다음에 다시 그거 플랜을 재, 어, 정비해서 계속 가겠다. 예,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요거는 제가 계속 이제 한 삼 일에 한 번씩은 올려 드릴 테니까 잘 참고하셔서 잘 모아 가시는, 예, 나주부 리치님들 되시길 기원하고, 이제 수익 내야죠. 예, 이천이십육 년 장이 나쁠지 좋을지 몰라요. 지금 분위기는 안 나쁩니다.
예, 매크로는 엄청 뭐 미국 경기 침체 느낌은 있지만 그, 그렇게 한 번에 오는 게 아니에요. 삼 개월, 육 개월 만에 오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냥 일단은 예, 중립적으로 보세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제 케이유알유도 야, 이걸 이렇게 밀릴 것 같았는데 다시 밀어 올리고 있어요. 그래서 위험한 구간은 맞죠. 근데 이거를 무조건 떨어진다고 볼 수도 없게 돼 있어요. 아, 이걸 보기 위해서 제가 여기 보면 이제 한국이죠. 우리나라 걸 보면 일단은 삼성전자가 월봉입니다. 자, 여러분 이 꺾일, 꺾이지 않는 느낌으로 가고 있어요. 알에스아이가 어떻게 돼요? 가격 올라가는데 그대로 그냥 같이 상승하고 있죠. 그래서 오늘 좀 밀렸어도 월봉상 보면 전혀 어, 변화가 없어요. 예, 쭉 밀고 올라가고 있고, 에스케이 하이닉스도 보시면 예, 떨어질 느낌이 없어요. 다른 애들은 엄청 빠졌죠. 오늘도 반도체주 좀 빠졌는데, 그러니까 중소형주들이 와락, 와그, 와장창 나는 거지. 예, 지금 얘들 둘은 잘 버텨주고 있습니다. 그럼 이렇게 되면 결국 지수는 또 오르거든요. 그래서 저도 케이유알유를 일단은 더 늘리진 않았는데 여기서 돌파하면 조금씩 계속 따라갈 겁니다. 이건 어쩔 수 없어요. 내가 이게 높은 가격이면 안 사는 거고요. 저는 그래도 트레이딩으로 따라가니까 여러분들이 참고만 하셨으면 좋겠어요. 근데 높은 구역이 부담스럽다? 그럼 당연히 낮은 거 사셔야죠. 선택하시면 좋겠고요. 자, 이전에 제가 안내 드렸었죠. 네, 우리 한 리치님께서 여쭤보셔갖고 요거 더치브로스, 예, 브로스 위치 지금 좋습니다. 예, 딱 보면 어때요? 쭉 조정받아서 여기 진녹색 왔죠? 그리고 다시 들어갔죠? 그리고 돌파 다시 했죠? 이거 뭐예요? 네, 올라가고 있죠? 이렇게 꾸물꾸물꾸물 올라가고 있죠. 그래서 개인 털어내고 올라가는 모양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는 매수하기 제일 좋은 타점이다. 그래서 어제 제가 말씀드렸던, 예, 라방에서도 말씀드렸죠. 조비도 이런 위치다. 여러분 이런 게 상대적으로 손익비가 좋습니다. 기간 대비 보시면 어때요? 내려와서 네, 회색으로 들어왔지만 두 번, 세 번째 여기 풀색 닦고 이렇게 돌파 시도하고 있죠. 그리고 형광 녹색 접선을 계속 뚫고 있잖아요. 이러다가 어떻게 됩니까? 이렇게 쫙 갈 수 있어요. 그래서 요 위치 괜찮고, 아일랜드 좋다고 말씀드렸죠? 비슷한 위치다. 그랬을 때 제가 이전에 안내드린, 지난주에 안내드렸던 예, 요 패턴대로 그대로 가고 있어요. 그죠? 그래서 어제도 안내드렸듯이 여기서 이렇게 해서 올라갈 수 있다 했는데 또 올라가고 있죠? 예, 그래서 이거 흐름이 안 나빠요.
일단은 여기 전고점을 가느냐, 그죠? 여기까지는 모르겠는데 일단은 올라갈 수 있어는 보이죠. 그래서 여기 정도? 육십이까지는 보이니까 이런 건 뭐 저는 그래서 사고 있습니다. 예, 사서 올라간 때 수익 내고 나오면 되니까 요런 위치는 괜찮다라는 거 명심하시고, 자, 한국에서도 그래서 한국은 지금 다 좋은 게 아니라 오늘은 삼성전자, 하이닉스 밀리니까 예, 중소형주들 막 랠리나, 랠리 치느라고 난리도 아니었거든요. 근데 이게 좀 피곤한 장이죠. 예, 나스닥도 그렇긴 하지만 한국이 좀 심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말씀드려요. 이럴 때일수록 오늘 상한가 같은 모베이스전자 뭐 이런 애들은 지금 보면 여기거든요. 예, 이런 거 사서 모으시면 괜찮긴 해요. 근데 오래 걸리겠죠? 예, 여기 이제 형광 녹색 겹선 인제 돌파했으니까 위치는 좋습니다. 어, 상한가 갔으니까 내일 급락하더라도 사실은 이런 건 한번 해볼 만한 거예요. 예, 여기서 눌려서 한 번에 사시는 게 아니라 매일 조금씩 사가겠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뭐 이런 거 충분히 가능합니다. 하지만 어떤 걸 하셔라? 그냥 큰 놈들 하셔라 라는 거죠. 예, 대장주급. 그래서 고려아연 말씀드렸었죠. 예, 물어보시니까 답변 드릴게요. 고려, 고려아연도 여기 보시면 자, 이전에 고점을 갔었죠. 그리고 다시 쭉 눌려갖고 아직도 경영, 경영권 분쟁이 완벽하게 해소된 건 아닌데 그래도 누구나 아는, 예, 국내에서 제련 기업으로는 넘버원입니다. 글로벌 넘버원이기도 하죠. 그리고 미국의, 미국 방산 중에 특수물질들이 있어요. 예, 그런 것들 얘들이 처리하기 때문에 회사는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사실 엠비케이 파트너스죠. 얘랑 붙었던 게 경영권으로. 예, 미국이 굉장히 싫어하죠. 엠비케이 파트너스가 중국 자본이거든요. 예, 그래서 아마 쉽사리 해결은 안 나더라도 미국 때문에라도 걔들이 인수하긴 쉽지 않을 거예요. 예, 그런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위치는 어디냐? 여러분 보세요. 여기 올라와서 형광 하늘겹선 요 밑으로 이렇게 내려오면 어디까지 가요? 형광 녹색 겹선 가죠? 그럼 다시 올라와서 여기서 다시 눌렸죠? 그러면 여기까지 다시 갈 수도 있는데 그 다음엔 통상적으로 여기까지 안 가고요. 그 다음 중간 정도로 가요. 여기 정도? 저는 이제 그 자리를 잡았다고 봅니다. 그리고 나서 물론 여기 내려갈 확률도 있지만 이거보다는 여기서 횡보하다가 이렇게 뜰 확률이 더 커요. 그래서 저는 더 갈 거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고려아연 아직도 사고 있거든요. 그래서 조금 눌려도 너무 걱정 마시고 이런 거 가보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전에 안내드렸던 이런 애들, 예, 포스코 디엑스 위치 좋습니다. 자, 왜 좋다고 말씀드리냐면 큰 놈부터 봐야죠. 예, 고려아연 한번 볼게요.
아, 에코프로 볼게요. 에코프로. 여러분 결국은 이게 지금 떨어져서 그런데 예전에 보시면 다 똑같아요. 패턴은. 어때요? 여기 형광 하늘 겹선 올라갔다가 쭉 내려와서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형광 녹색 겹선 아래로 내려가는 건 아직 어, 무르익지 않은 겁니다. 그래서 무르익지 않았죠? 그래서 요 밑에까지 가죠. 예, 노란색, 뭐 이렇게 다홍색 이런 겹선까지. 그리고 나서 다시 반등할 때 이때 보셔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형광 녹색 겹선을 돌파하는 순간, 그러면 그 다음에 쭉 더 올라가죠. 예, 쭉 더 올라왔다가 이게 끝이냐? 그게 아니라는 거죠. 그 다음에 다시 눌려서 여기 형광 녹색 겹선 쪽까지 옵니다. 그럼 이게 주도주 패턴이에요. 국내에서. 어때요? 정확하게 여기 지지했죠. 정확히 지지하고 그 다음에 뒤 위로 올렸죠. 여러분 이런 거 사셔야지 돈을 버는 거예요. 그죠? 예. 그러면 이때 사서 계속 물 탄다? 아, 그건 쉽지 않고요. 여기서 일단 매도했다가, 예, 매도했다가 여기를 노려보셔야 돼요. 여기 오나 안 오나를 보셔서 얘를 찍고 올라간다 하면 이렇게 되는 겁니다. 아까 고려아연 제가 말씀드릴 때 보세요. 딱 여기까지 왔잖아요. 그쵸? 그리고 이 위로 갔잖아요. 그럼 다시 눌린다 한들 여기 다시 올 때가 여러분 기회가 될 수 있어요. 가능성이 있고요. 하이닉스도 볼까요? 하이닉스도 거의 똑같이 움직였어요. 이렇게. 이 패턴은 잘 아셔야 됩니다. 자, 여기서도 과거부터 올라갔다가 내려와서 어디서 지지했어요? 여기서 지지했죠? 예, 그리고 또 올라가서 여기서 또 지지했어요. 지지가 많아질수록 여러분 나중에 크게 갑니다. 예, 근데 여기서 한번 깼죠? 예, 깼을 때가 제일 관심을 가져야 될 때인데 이때 시장에서 아무도 안 보죠. 예, 이건 이제 망가졌구나 이러는데 절대 그렇지 않아요. 예, 가는 애들은 다시 갑니다. 이렇게. 그래서 어디 위치에서 사면 돼요? 여기에요, 여기. 예, 형광녹색 겹선. 올라갔다가 다시 내려오는 요 위치에 사시면요, 여러분들 큰 수익이 납니다. 그죠? 날라갔죠? 예, 이렇게 보셔야 되기 때문에 제가 제룡전기도 말씀드렸던 이유가 어디예요? 자, 여기서 여기까지 좀 내렸죠. 그래서 강도로는 고려아연이 더 좋아요. 예, 여기 딱 지지했기 때문에 고려아연이 흐름은 더 좋고, 제룡전기는 싸다, 싼 저기 실적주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아까 포스코 디엑스도 요 밑으로 내려왔잖아요. 그러니까 에스케이하이닉스가 막판에 어떻게 됐었죠? 방금 보여드렸던 대로 여기 이렇게 내려왔죠?
네, 여기일 수 있어요. 잘하면 여기일 수 있습니다. 포스코디엑스도 그 부분이죠. 제룡전기도 그 부분이죠. 그러니까 꾸준히 모아가시면 저는 답은 난다 이렇게 생각하고, 이전에 안내드렸던 종목 중에도 셀트리온 제가 괜찮다고 말씀드렸는데 예, 꾸준히 올라가고 있죠. 예, 여기 이렇게 찍었어요. 찍고 여기 이제 올라가고 있으니까 이제 본게임 시작하는 겁니다. 예, 늦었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관심 있는 분은 사시는 거예요. 자, 기아 같은 경우도 예, 어쨌든 예, 이렇게 올라가고 있죠. 그리고 올해 저한테 작년에 좀 제가 수익을 좀 낸 현대오토에버, 얘도 결국은 어디서 사야 돼요, 여러분? 수익 내시려면요. 저는 이제 팔았습니다. 너무 높아서 윗꼬리도 달렸고. 그런데 결국은 여기라는 거죠. 쭉 내려와서 형광녹색 협선 아래로 깼다가 위로 올려치는 여기. 그쵸? 그럼 얘는 갔다가 계속 갈까요? 그러지 않겠죠? 또 내려왔다가 여기 한번 지지할 때가 있을 거예요. 그게 이십만 원대거든요. 이때 사시면 돼요. 이때 다시 사시면 수익 다시 날 수 있다. 그래서 국장은 개인적으로는 그렇습니다. 예, 월봉 위주로 트레이딩을 하셔야 되는 시기가 지금은 왔다. 길게 보시고. 그래서 추매 잘 하시고 위쪽에서 사서 그냥 가시려고 하지 말고 익절을 먼저 하세요. 그리고 나서 예, 아래쪽에서 다시 산다. 대신에 종목을 바꾸지 마시고 계속 보시는 거죠. 예, 고영도 말씀드렸었죠? 예, 고영도 제가 흐름 괜찮다고 했을 때 어떤 상태예요? 여기죠. 예, 아래로 내려갔다가 지금 몇 번 돌파해요? 한 번, 두 번, 세 번째 돌파. 제가 그래서 어 괜찮습니다 했더니 많이 갔죠? 근데 끝났나요? 안 끝났어요. 예, 이거 눌렸다 또 갈 것 같아요. 예, 에스피지도 마찬가지입니다. 에스피지. 예, 이렇게 약간 대장주 형태를 보셔야지 작은 종목들 따라가시면 지금 손해 많이 나요. 예, 제가 안내드린 것 중에서도 크게 간 게 많이 있죠. 자, 여기도 어떻습니까? 똑같죠? 여기 돌파했다가 다시 눌렸다가 다시 여기 돌파하는 시점이 예, 큰 수익을 주는 구간이다. 예, 이걸 명심하셔서 어, 국장은 일봉 대응보단 저는 월봉 대응을 추천드리는데 어쨌든 느긋하게 하셔야 됩니다. 지금은. 예, 오늘 샀다가 뭐 며칠 있다 팔았다가 이렇게 해갖고는 예, 큰 수익을 내기는 좀 어렵고, 왜냐하면 슈팅이 먼저 난 상태에선 일단은 불리하잖아요. 예, 그러니까 이런 데서 모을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이런 거 잘 확인하셔서 오늘 장이 뭐 나빠 보이지 않아요? 프리장에서 벌써 뭐 십 퍼센트씩 가는 인스메드 뭐 이런 애들 올라가거든요. 그러니까 뭐 굳이 나쁘게 보실 필요는 없지만, 예, 오늘은 조금 더 위로 자동차 감시 주문 거시고, 예, 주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편안한 휴일 보내시고 오늘 상승 많이 하시면 또 익절도 좀 하시는, 예, 여유 있는 우리 리치님들 되시길 간절히, 예, 기원하고 있습니다. 편안한 밤 되세요. 감사합니다.